<laughs> 그냥 존버. 야, 누가 이기냐? 야, 이렇게 의견 갈리면 사실 1대1이거든? 아니, 왜냐하면 지금 저기 두 명인데 여기 한 명 나왔잖아 지금. 이러면 이쪽이 유리합니다. 작전 잘 짜야 돼 노랑팀. 아, 노랑팀 이거 서로 의견이 갈려서 1대 뭐야, 에메곰이야? 아파. 오, 이겼어요. 서로 의견이 갈렸어. 싸우려면 같이 나와서 싸워야 되는데 한 명은 집에 있고 한 명은 나와버려가지고 이러면 안 되지. 과연 저 셀리님은 어떤 준비를 기지에서 하고 계실지 기대가 됩니다. 기지에서 테슬라 깔고 그냥 존버하는 걸 수도 있어. 그러면 9시까지 버티는 거야. 난 틀어놓고 나갈게. 응? 자, 이제 fireball로 터트립니다. 근데 fireball이 꽤 돈은 많이 썼는데 딱히 성과는 없었습니다. 오, 이제 가운데 에메랄드 한 최소한 3개씩은 쌓였을 것 같거든요. 나 어디 나가냐고? 아니야, 나 집에서 해야 할 일이 있어. 야, 이 사람은 급하지 않아요. 시간이 이 사람 편이거든요. 계속 크리 붙는다고? 아마 에메랄드를 많이 모았을 거라고 예상합니다. 근데 아직 에메갑 정도는 안 모았을 것 같아. 에메갑 나왔어? 야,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. 노랑팀에서 에메갑이 나왔다는 제보가 들어왔거든요. 하지만 하찌님은 지금 체력이 최소한 150은 됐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다이아 150 그리고 에메갑 100. 근데 저 셀리님은 키트가 뭘까? 제다 130이야? 에이, 똥챔. 130이 어디다 써, 130을. 아니지, 130이면 뭐 좋지. 나처럼 나쁜 사람이 되렴. 다시 이제 fireball, fireball, fireball. 구멍 나오나요? 아, 저기 모래로 막혔거든요. 안 보이시나봐요. <laughs> 막혀있거든요, 저기. 야, 지금 굉장히 보시는 분들 이제 슬슬 답답해지기 시작할 겁니다. 오, 뭐야 이거? 이게 뭔 소리야? 아, 시간초 돌. 와, 나 이거 처음 봐. 이거 쓰는 사람. 나 이거 쓰는 사람 처음 봤어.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? 와, 오, 꽤 기네. 나 이거 쓰는 사람 진짜 처음 봤다 살면서. 와, 저기 노랑도 진짜 장난이다. 지금 우리가 봤을 땐 좀 고요하지만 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지금 떨리는 순간입니다. 자, 이 정도면, 아, 내가 노랑팀을 못 보는 게 너무 아쉽다.
자, 다시 씁니다. 빠빠빠빠빠빠. 뒤에서 테슬라 설치한 다음에 나와 미션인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집 진짜 꼼꼼하게도 막아놨다 진짜. 숨은 쉬어지냐? 산소는 들어와요? <laughs> 내가 맨날 농담을 했거든. 야, 9시까지 버텨 버텨 했는데 이러다 진짜 9시까지 갈 것 같아. 나 좀 자도 돼? 나 좀 이제 침대에 누울게. 오, 근데 저 fireball도 의미가 없는 게 <coughs> 폭파 방지로 또 꼼꼼하게 포장을 했어요 진짜. 아니, 이번 맵이 또 방어하기가 좋아. 좁아가지고 혼자서 방어하기가 좋아. 근데 문이 4개가 있어가지고 한쪽만 잘 파면. 저기 노랑은 애매갑이래. 아까 제보가 들어왔어요. 애매 검도 나왔겠지 저 정도면. 오, 하지만 안에 또 포장이 돼 있어. 이중 포장, 폭파 방지. 결국 누군가 오, 갑니다. 블럭 제거방 갑니다. 오, 구멍 뚫렸거든요. 오, 구멍 뚫렸어요. 예, 애매갑이라 17 박혔어요 방금. 와, 씨, 나 죽은 줄 알았어. 오, 방금 테슬라의 힘을 봤습니다. 오, 지금 피가 많이 없는 상태거든요. 오, 자기가 자기 거에 좀 맞았어. 오오오오, 막아요. 구멍 막아요. 뒤에 테슬라 깔아놨거든요. 오, 뒤에 테슬라 깔아놓고 앞에서 괴롭히기. 야, 미션 미쳤다. 작전 미쳤다. 와, 작전 미쳤다. 뒤에다 테슬라 깔아놓고 그쪽으로 밀어버렸어. 야, 작전 미쳤다. 인정합니다.